자, 이제 남자들 깨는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이거는 제가 주변 20, 30, 40대의 다양한 나이와 직업군의 여성분들을 총동원해서 문답하여서 얻어낸 결과와 또 제가 살면서 만난 아무리 외모가 멀쩡해도 내가 언제 한순간에 호감이 깨졌었는지를 또 종합해보고 그렇게 해서 만든 내용으로, 예전에는 이 방법이 대시 방법으로 통했을지는 몰라도 요즘 여성분들에게는 어떤 게 지뢰인지 알려드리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오빠가 말이야. 오빠가 말이야. 다 해줄게. 오빠만 믿어. 오빠 생각에는 말이야. 오빠가 옛날에, 아, 너는 뭘 몰라. 오빠는 알 수 있어. 오빠병. 오빠병에 시게 걸려갖고 권위적으로 말할 때 오빠가 말이야. 너가 뭘 아냐? 키케야 몇 살 차이 안 나. <laughs> 한 두세 살 차이 나나? 같은 잼민이면서 그렇게 오빠가 말이야, 오빠가 말이야 이러고 있거든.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여자들이 이게 듬직한 남자 좋아하잖아. 막 그리고 막 연상의 남자를 웬만하면 좋아하잖아, 여자들이. 그러니까 이제 막, 아, 여자들은 듬직한 남자, 오빠 느낌이 나는 사람, 막 이렇게 보호받고 막 이런 걸 좋아한다고 생각해갖고 마치 자신을 이 여성분의 보호자 내지 막 이제 진짜 친오빠, 아빠처럼 이렇게 행동하려고 이런 거에 빙의가 돼가지고 그렇게 행동하시는 분들이 있거든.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이런 말을 자주 하시는 분들 치고 알맹이가 꽉 차 있는 사람이 없어. 허세병 말기야. 근데 처음에는 뭘 모르고 남자다운 줄 알고 좋아했다가도 남자다운 척, 성숙한 척, 오빠인 척 허세를 떠는데 이게 진짜로 알맹이가 꽉 차 있어도 살짝 지뢰인 마당에 자꾸 만나봤더니 이 허세병 말기일 뿐이지 이게 속이 텅텅 비어 있는 거야. 여자들은 살아오면서 이런 오빠병과 허세병 말기에 걸린 사람들을 정말 몇 명은 만나요. 적어도 한두 명씩은 겪어. 겪기 때문에 삐용삐용이 울려. 아, 예전에 만났던 그 허세남, 오빠병, 아, 도망쳐, 옛날 사람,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느껴지면서 남자가 아무리 외모가 성숙하고 훈훈하고 해도 이게 좀 확 깨. 내가 남자친구를 <laughs> 만나려고 만나는 거지 <laughs> 오빠가 말이야 막 이러면서 이렇게 허세병 말기 걸린 거 좀 원하는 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내가 막 오빠가 말이야 하고 싶으면 애교 부릴 때, 장난칠 때 가끔씩 한 번씩 오빠만 믿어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거 되게 귀엽거든. 근데 이 가오가 뇌를 지배해가지고 <laughs> 오빠가 말이야 이렇게 나오면 역시 집에 가고 싶어. 마음이 많이 힘들어져. 오빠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겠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귀여워. 그렇게 애교를 떨면 좋은데 오빠가 말이야 힘들어. 오늘도 집에 가고 싶은 나. <laughs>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내가 이건 자주 얘기하는 건데 지난번에도 얘기했어. 무엇이든 양보하고 손해보면 죽는 병에 걸렸을 때.
건강한 사람이 누군가에게 양보를 하고 배려를 하고 약간이라도 손해를 보면 갑자기 이제 말기암 환자가 돼. 갑자기 막 죽어가. 양보를 했다가는 내가 당장 바로 쓰러질 것 같아. 약간 이렇게 부들부들 떠시는 분들 있거든. 즉 마음 씀씀이가 옹졸할 때. 진돌 양보 손해병 걸린 사람은 오빠는 말이야 보다 더 극혐. 그치, 오빠는 말이야는 허세라도 있지. 허세라도 부리면서 양보하는 척이라도 하고 그러잖아. 이거는 남녀노소 불문하고 양보와 배려를 하면 죽어. <laughs> 바로 죽어. 이런 분들이 있어. 이게 뭐냐, 우리 남자들끼리도 같은 남자들끼리 있을 때 유난히 속 좁은 녀석들 있지. 있었을 거야. 뭐 친구들끼리 놀러 가서 맛있는 걸 사 먹을 수도 있고 어디 놀러 갈 수도 있고 돈을 모아가지고 뭔가를 할 때가 있잖아. 그때 이 돈 한 푼 손해 안 보려고 남들한테 양보도 안 하고 어떻게 하면 손해를 안 볼까 막 머리 굴리고 있는 녀석들이 분명히 내 친구들 중에 한두 명은 있을 거야. 아니면 그런 사람들을 봤거나. 이런 녀석들은 또 웃긴 게 특징이 뭐냐. 자기들은 이 타인보다 본인이 머리가 훨씬 좋다라고 생각해서 남들은 자기가 머리 굴리는 걸 모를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 근데 우리 다 알잖아. 아, 저 새끼 또 머리 굴리네. 아, 저 새끼 또 계산기 두들기고 있네. 아, 저 새끼는 언제 저 병이 없어지지? 막 이렇게 생각이 들 때가 있잖아. 다 아는데 그냥 말하기 치사해갖고 얘기 안 하는 거잖아. 근데 계속 이렇게 살아온 남자가 여자 앞에선 안 그럴까요? 초반에는 꼬시려고 잠깐 양보하고 이렇게 배려해줄 수 있지만 결국에는 이 본능은 나타나거든요. 드러나게 돼 있어요, 사람은. 이런 애들은 여자를 만나서도 어떻게 하면 손해를 안 볼지 전전긍긍해. 근데 자기는 티가 안 난다고 생각하는데 여자는 알아. 여자도 그냥 살아온 짬바가 있잖아. 어떻게 하면 한 푼도 손해 안 볼까 머리 굴리는 거 다 보여요. 그런 애들은 나중에 필연적으로도 결혼하잖아요. 자기 새끼한테 쓰는 돈도 아까워요. 잘생기지 않아도 외모가 좀 남자다운 외모를 가진 애들이 있잖아. 이런 외모를 가지고 있어서 호감이 있어서 지켜봤는데 이 남자가 손해를 보면 죽는 병에 걸렸어. 그러면 나한테 돈을 쓰라는 소리가 아니야. 나한테 돈을 많이 쓰라는 소리는 아닌데 이게 남의 눈을 찌푸리게 만들 정도는 아니어야 하는데 너무 막 남들이 볼 때도 약간 <laughs> 이런 웃음이 나올 정도로 이렇게 행동을 하고 또 사람이 너무 계산적이어서 이렇게 자꾸 만나다 보면 이렇게 자꾸 깨고 식게 만들어져. 마음이 싹 식어. 초딩을 상대로도 최선을 다해서 자기 권리를 찾는 사람들 있잖아. 뭐 어떤 제도가 만들어져도 왜 애들을 양보해야 되는데 니들은 애들 아니었냐? 아이들에게 뭐 양보를 하고 아이들을 배려하면 죽는 병에 걸렸어. 나 개인적으로 내가 생각할 때 몇몇의 진짜 이렇게 이상한 아이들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아이들은 되게 선해요. 그리고 우리도 어렸을 때 그렇게 잼민이 시절이 있었단 말이야. 어린애 시절이 있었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어린 시절을 생각 안 하고 애들은 싫어. 애들한테 무슨 배려를 해야 돼. 저는 그게 되게 꼴불견이더라고. 너무 싫어. 정말 남자로서 느껴지지도 않고 막 너무너무 확 깨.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진짜 내 권리를 찾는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크게 손해보지 않는 거면 웬만하면 양보할 수 있는 건 양보하고 약자를 배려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이게 진짜 남자다운 거예요. 쓸데없는 데서 권리를 찾지 마세요. 나보다 약한 사람들은 내가 보호하고 양보를 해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그런 것 같아요. 내가 밥 샀으니까 너가 커피 사 라고 당당하게 요구하는. 그렇지. 내가 밥 샀어. 내가 밥 산 거야. 커피는 네가 사. 누가 안 산대? 알아서 살 건데. 깨는 거야. 아니, 안 그래도 내가 후식 정도는 이렇게 사줄 생각이고 아니면 2차로 맥주집 가면 내가 거기 거 다 쏠 생각이었는데 안 쏠까 봐. 내가 한 거야? 어른스럽고 인격자라고 느껴지는 사람들은 이게 호구로 취급받을 만한 일이 아니면 웬만하면 그냥 본인이 양보하고 대범하게 배려를 하거든. 같은 여자끼리도 치사하고 양보 안 하고 기를 쓰고 이기려고 하는 애들 있잖아. 여자끼리도 걸러. 친구를 오래 못 가. 그런데 남자가 이렇게 똑같이 치사하게 굴잖아? 정말 답이 없어요. 정말 와장창이야. 아무리 잘생겨도 안 돼. 진짜 오래 못 가요. 뭐든지 양보하고 손해보면 죽는 병. 이거 만약에 내가 이런 불치병을 걸렸다. 고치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세 번째, 예의 없는 말을 함부로 말할 때. 이거 진짜 예전부터 유구하게 내려온 작업법이거든? 예전에는 그런 작업법이 있었어요. 지금 여자가 좀 이쁘장하거나 아니면 여자가 중타의 외모를 쳐도 후려쳐, 우선은. 예쁜 편도 아니네. 많이 날씬한 편도 아니네. 아우, 다 이쁜데 코가 좀 별로다. 막 이거를 면전에서 해요. 지금 30대도 그럴 사람 많을 거고요. 40대들은 되게 널리 퍼져 있던 작업 문화였어요. 상대의 여자를 후려쳐, 팍! 후려쳐가지고 자존감을 날려. 가스라이팅. 이거 진짜 나도 많이 당해봤고요. 당하는 거 많이 봤어요. 그러면 자존감이 낮은 여성분들은 그 당시엔 넘어왔거든요. 왜냐면 막 지기 싫어서 그 남자한테 인정받으려고 하는 예전에 잘못된 문화가 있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 작업법이 먹히기도 했어요. 근데 이게 되게 매너 없는 말이지 않나요? 어떻게 무슨 권리로 상대방 외모를 후려치죠? 진짜로 상대방이 못생겨도 그 말하면 안 되는 거고요. 상대방이 예뻐도 제가 예쁘다고 칭찬하지 말라 그러죠. 면전에서. 그러면 잘못 받아들일 수 있다고. 그래서 칭찬하고 싶으면 그냥 분위기가 화사하시네요. 옷이 잘 어울리세요. 막 이런 식으로 이제 그런 식으로 칭찬하라고 했지, 뭐 이렇게 외모에 대해서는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고 제가 했잖아요. 그런데 하물며 칭찬도 함부로 하면 안 되는데 심지어 까내려. 일부러 외모를 까내리는 말, 나이 지적, 나이가 많든 적든 나이부터 지적해. 이렇게 흠집을 잡아서 자존감을 바닥치게 만들어.
이게 여자가 만약에 정색하고 막 되게 기분 나쁜 티를 내잖아요. 그러면 에, 너 그 컴플렉스였지? 이러면서 자기가 이긴 듯이 굴어. <gasps> 너무 싫어. 이게 진짜로 한 10년 전, 20년 전 이럴 때는 통했어요. 이렇게 통해서 넘어가는 애들이 있었어. 근데 그거를 지금도 쓰는 애들이 있어. 그 당시에 이 작업을 썼던 형님들이 비법이라고 알려줘가지고 그런 형님들이 유튜브에 나타나가지고 이게 비법이라고 알려줘. 여자를 만나면 여자를 후려쳐라. 딱 이런 식으로 해갖고 플러팅을 하라고 가르쳐줘. 그러면 지금 30대 후반이나 40대 여성분들도 과거엔 당했을 때는 별 생각이 없었지 몰라도 지금 되게 굉장히 기분이 나쁜데 지금 젊은 여성분들이 이 말을 듣는다? 속으로 그래. 너는 딱 이렇게 돼. 확 깨는 거야. 남자가 아무리 잘생겨도. 이게 전형적인 가스라이팅 수법이란 거를 사람들이 다 알아요. 근데 이거를 모르고 무조건 후려치는 말 하는 거야. 제가 항상 그러죠. 연애에 관해서는 같은 남자들한테 의견을 물어보지 마라. 이런 걸 가르쳐주거든. 이런 걸 가르쳐주고 여자는 무조건 돌격해야 돼 막 이러면서 이렇게 너무나도 옛날스러운 마초적인 행동을 가르쳐주기 때문에 제가 같은 남자끼리는 얘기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시대가 변하고 있는데 이거에 맞추지 못하고 이 지금 젊고 어린 남자애들이 골로 가는 방법만 가르쳐주고 있는 거야. 예의 굉장히 지켜야 돼요. 내가 상대방 외모에 대해서 가타부타 말을 해서도 안 되고요. 여자가 정말 예뻐도 말 안 해도 여자는 알아요. 자기가 예쁜 거를. 아, 너무 예쁘세요. 막 이런 것도 안 해야 되고요. 거기다가 여자는 작업하려면 후려치라 그랬어. 이렇게 후려치는 것도 하면 안 돼요. 예의 없는 사람이 돼요. 그러면 와장창 깹니다. 진짜. 남자는 자기는 이게 플러팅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 여자 마음속에서는 세상 세상 이런 미친놈이 없는 거야. 아무리 멋진 외모를 가지고 있어도 예의 없고 입에서 이렇게 재앙을 쏟아내면 아무리 잘난 외모 아무짝에나 쓸모가 없어요. 하물며 미남도 이런 말을 하면 까이는 마당에 우리같이 보통 외모를 지니신 분들이 이런다? 또 마음이 힘들어집니다. 근데 예의 지키는 법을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이게 예의인 줄 알았는데 상대방은 짜증내요. 그러면 모르겠다? 책 사세요. 예의 범절에 관한 책을 사시고 아니면 뭐 기본 에티켓, 뭐 여성을 대하는 방법, 아니면 어른을 대하는 방법, 뭐 직장 동료를 대하는 방법 이런 거에 대한 거를 유튜브에서 찾아보세요. 게임 방송 같은 거 열심히 볼 시간을 조금만 할애해서 이런 것만 좀 찾아보시면 내가 그동안 하면 안 되는 행동을 했네라고 깨달을 게 좀 몇 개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세 가지를 듣고 나는 예전에 이 방법으로 성공한 적 있는데? 라고 할 수도 있고 형님이 저러는데도 여자 잘만 만나던데? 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물론 아직 마인드가 조선시대에서 못 빠져나오신 여성분들이 있어요. 남미새도 있어. 나이가 어려도 남미새들이 있어. 근데 내가 말했죠? 남미새들은 생각이 짧다. 걔들은 지금도 생각이 짧을 것이고 나중에도 생각이 짧을 것이다. 이런 애들은 반드시 나중에 지뢰가 되어서 내 인생을 폭파시킵니다. 허세와 권위의식이 가득 차 있는 남자와 조선시대 마인드의 여자는 천생연분이에요. 하늘에서 내린 짝이니까 그들은 그렇게 만나게 냅두시고요. 하지만 이 영상을 보고 계신 20, 30대 남성분들이 만날 여성분들은 소위 요즘 여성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조선시대 마인드에 자존감 낮은 여성분들이 걸릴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여자 만나면 인생 피곤해져요. 여자 심리는 여자한테 듣는 게 아니다라는 쌉소리하는 허세와 가오가 뇌를 지배하셔서 혼자 과거로 타임 슬립하신 형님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의 말을 듣는 것도 본인 자유예요. 하지만 무엇이 현대를 사는 본인에게 이로울 말인지는 본인이 알아서 잘 판단하시기 바랄게요.